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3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7절과 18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오늘 야고보서 3장은 위기 가운데 빠진 성도들에게 언어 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힘들고 괴로울 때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위기를 극복할 수도 있고 또 위기 가운데 더 깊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사도 야고보는 우리가 이러한 언어 생활을 해야 한다라고 오늘 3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야기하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악한 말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도 힘이 들거나 마음이 불편할 때 불평을 늘어놓는 편입니다. 그러면 마음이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주위 사람들이 힘들어집니다. 제가 이렇게 불평을 하면 할수록 처음에는 뭔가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처음에는 좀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것도 있지만 계속해서 불평을 늘어놓으면 그 불평을 늘어놓는 그 말로 말미암아 주위의 사람도 힘들어지고 제 마음도 더 나빠지는 것들을, 더 불평하게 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말이 가지는 영향력이 있는데요. 그래서 힘들다고 아무렇게나 내뱉는 말은 옳지 않다, 좋지 않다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사도 야고보는 그런 잘못된 언어 생활, 악한 말이 우리의 삶을 지옥으로 만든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지옥불에서 나는 그 불이 우리의 삶의 수레바퀴를 타게 하는 것처럼 오늘 잘못된 언어가 우리의 삶을 지옥으로 만들어 버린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말이 가뜩이나 힘든 상황을 더 악화시킨다는 것들을 기억하면서 악한 말을 하지 않으려고 애쓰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런 악한 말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동시에 오늘 사도 야고보는 선한 말, 믿음의 말을 해야 함을 역설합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믿음의 말, 선한 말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오늘 사도 야고보는 그 선한 말, 믿음의 말, 악한 말이 아니라 선한 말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선한 생각, 믿음의 생각을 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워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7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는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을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우리가 선한 생각, 성령의 생각, 그래서 성결한 생각, 화평한 생각, 관용, 또 양순, 긍휼이라고 하는 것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들을 계속해서 품어가면 우리의 말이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한 말들로 변화되게 되고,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말이 나올 때 우리의 삶이 의의 열매로 가득하게 되는, 선한 열매로 가득하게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한 생각을 하면 선한 말이 나온다는 거죠. 믿음의 생각을 하면 믿음의 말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도 야고보는 선한 말을 하고 싶거든, 믿음의 말을 하고 싶거든 너의 마음을 선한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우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실 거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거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실 거야 라고 하는 생각들을 계속해서 가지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긍정적인 말들이 나올 것이고, 또 그 긍정적인 말들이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어서 위기 가운데 절망하지 않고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갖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처럼 언어에는 강한 영향력이 있습니다. 믿음의 말은 믿음의 역사를 낳고 선한 말은 선한 열매를 맺습니다. 이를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말을, 우리의 말 속에서 악한 말들을 제거하고 또 그런 악한 말이 나오게 하는 악한 생각들, 편견과 거짓이라고 하는 악한 생각들을 제거하고 우리의 마음을 선한 생각, 성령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서 선한 말, 믿음의 말을 하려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 선한 말, 믿음의 말이고 그 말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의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기억하며 우리의 언어를 잘 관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악한 말을 내뱉는 습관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습관을 교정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 습관을 교정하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 채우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예수님의 말이 나오고 예수님의 은혜가 나오고 예수님의 능력이 나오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그렇게 의의 열매를 맛보는 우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